네가 가지고 있어. 저는 어디?
입으셨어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케이크랑 쿠키 재료 사러 갑니다. 저희 오늘은 몇 요일이지?
오늘 금요일.
오늘 금요일 25일입니다.
<clears throat> 저 어디 먼저 갈래? 근데 케이크가 팔까? 사람들 엄청 많았는데. 파리바게뜨.
맞아, 어제도 줄 엄청 많이 섰대.
어디 먼저 가?
저요?
시켜만 가자.
갑니다.
셀카봉 그거 꽂아 했지?
아, 셀카봉 너무 관종 같아가지고 좀 싫어.
우리 원래 감동이잖아.
이거 너무 날씨 개 좋아.
레알 예뻐. 여기 지금 레알 예뻐, 레알 예뻐, 레알 예뻐.
야야야야, 레알 예뻐. 근데 각도가 안 예뻐.
레알 예뻐. 아니, 좀 이렇게 예쁘게 들어봐.
예. 둘, 셋. 둘, 셋. 사진 찍었어.
아, 뭐야? <laughs>
날씨가 정말 좋아요, 여러분.
아, 눈부셔.
아, 춥다.
비 올 것 같아.
나도. 근데 뭐 나 머리가 왜 이래?
너도 웃겨?
어.
이거 되는데?
내 머리 너무 5대5 아니야? 너무 갈라져 있는데? 쉣.
문 열어? 안 열면 어떡하지?
열어, 열어.
아, 왜 이렇게 멀어요, 언니?
네가 오자 했잖아, 여기까지. 내가 그래서 저번에 또 그 망작을 만들고도 또 이렇게 오고 하고 싶어 이랬는데.
케이크 사 먹을까?
아, 뭐래. 먹고 싶어?
알겠지만, 아, 딸기 사자고 했잖아.
어, 여기 딸기 살래? 딸기 케이크? 어, 야, 개맛있겠다. 잉, 냥냥냥.
솔직히 생크림이고 딸기고 빵인데 맛이 없을 수가 있나?
맛이 없을 수도 있지, 우리 근데. 거의 없어.
야, 완전 높다. 그치?
하늘이 당연히 높지.
아니, 하늘 말고.
높고 높은 하늘이라 말들 하지만 나는 높 가입니다.
좀 가나에서도 보이네. 조용히 해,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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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앞에서 찍어나고?
어, 당연하지. 우리 프로 유두바니까. 프로 유두바. 가입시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딸기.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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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약간 조그만 거 사자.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나요?
다이소요.
맞아요.
뭐 팔래?
저희 지금 다이소를 가고 있는 중입니다.
뭐 팔래?
아, 맞을래? 자, 여러분, 저희 한강이에요.
저희가 여기서 옛날에 놀았거든요.
막 수영하면 개꿀잼이거든요, 여기서.
저 나중에 여름 되면 아마 브이로그 올라갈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의 브이로그 기대해주세요. 예.
또
뭐래.
뭔가?
아씨, 하자.
그렇잖아.
뭐래. 아, 개 깜짝 놀랐네. 아, 진짜. 여러분, 한 대 칠 뻔했어요. 다이소, 다이소, 다이소. 여러분, 저희 망했어요. 저희가 식용색소를 살라 했거든요. 근데 저기도 안 팔고 저기도 안 팔고 거기도 안 판대요. 어딘지는 다들 아시죠?
그렇게 야, 어머 어머.
뭐래. 아, 나 머리가 왜 자꾸 이렇지? 카메라 들기 싫게?
야, 감정 낭비지.
<laughs> 얘 내 얼굴. 아, 나 내 얼굴 보고 왜 이렇게 웃음이 나는지 모르겠다. 역시 내 얼굴 재밌어.
말하다 냈네?
뭐래, 마음이야? 근데 옆에 이제 성남으로 떠나더라. 여러분, 이 성남으로 떠난대요, 고등학교. 바이. 손이 시려워. 야, 얼추 맛있겠다. 아, 뭐래, 나 지금 배고파가지고 막말이 됐네.
배고파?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배고파서 그런 거예요.
배고프냐고.
어.
그치? 한 번에?
어. 아니, 하나 쿠키 만들고 나서.
니네가 케이크를 먼저 만들어.
왜?
이게 더 어려우니까. 이거 빵을 먼저 어떻게 만들어?
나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몰라.
준비물 먼저 필요한데 읽어봐. 계란 필요해.
계란 하나, 물 100ml,
계란 하나. 물 100ml 계란 하나.
거품기.
거품기 있고.
끝. 그리고 버터.
버터 있어.
버터 70g이 뭐야?
물 100ml.
아, 우리 에어프라이기 하지.
왜 오븐에 하자.
바삭하게.
오븐도 바삭해.
뭐가 더 맛있어? 에어프라이기도 맛있지.
어?
원래 오븐이 더 맛있지.
그런가?
원래 오븐에 하잖아.
응, 이거 물 100ml.
응.
어?
정확하네, 엄마.
응. 너 어디 갔다 올 건데? 운동 갔다 바로 올 거야? 운동 갔다 여기서 케이크 먹어. 얘네 케이크 만든대.
그래, 맛없는 거 오빠 주자.
응, 하고.
I love Christmas.
Give my heart.
뭐야?
여기다가 이따 붓는 거지.
우와, 그게 뭐야?
만들어서.
아, 여기다 케이크를 넣고 시트를 넣고.
이렇게?
얘가 뭔데?
반죽을 거기다 부으라고? 아, 이거 틀.
이게 틀이야?
응.
네모야?
아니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뭐야, 너 뭐해?
접으라는 선이 있잖아, 이렇게.
응.
아, 그렇구나. 어디가? 어디 접어? 얘도 접네.
그래, 그래서 여기 위에다 올리는 거네. 동그랗게.
동그랗게? 근데 이 안 동그란데?
아니, 이렇게 여기 막 껴서
Last holiday.
대충 이렇게 만들면 되지.
아, 대충 만들면 안 돼. 그럼 맛이 없단 말이야.
응, 근데 그니까.
나도 지금.
<laughs> 지금 큰일 날 뻔했어.
조심하라고. 플리즈. 이렇게 하는 거다. 근데 이게 동그랗게 돼, 이게?
이제 그만하자. 맛있는데?
이게 왜 끝까지 안 되냐? 잠깐만.
아니, 넣어야지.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야?
응, 그렇게 넣어봐.
괜찮을까?
괜찮을 거야.
얘가 왜 이렇게 돼 있을까? 이렇게 해봐. 어떡해.
뭐래, 이거는. 케이크 원래 이렇게. 아니, 근데 잠깐만. 케이크가 원래 이렇게 그거야?
원래 이래?
이렇게 한층.
왜 이렇게 얇아? 뭐 조금이야? 왜 이렇게 조금이야? 왜 케이크야? 왜 팬케이크 아니야, 팬케이크?
<laughs> 내가 말했지?
왜 이렇게 얇아? 아, 진짜 안 되겠다, 이거.
내가 저번에 다른 사람 거 봤거든.
어.
근데 그 사람이 되게 얇았어. 그래서
아니, 이렇게 생겼으면서.
내가 그래서 그 사람 엄청 얇았거든? 그래서 그 사람 두 개 산 거야.
응. 부풀지 않을까?
부풀 거야. 부풀 거라 믿자.
그래야 돼. 진짜. 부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우와.
<laughs> 이게 얇은 거 맞아?
이게 뭐야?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머, 먹어봐.
케이크 정말 낫다. 먹어봐. 괜찮아? 어.
그냥 케이크야.
그냥 빵.
얘를 반을 자를까? 반을 잘라서 여기 안에 생크림이랑 케이크랑, 아니, 생크림이랑 딸기랑 이렇게 한 겹 넣고 바르고 여기 바로 딸기 올리고.
응. 응. 그다음에 위에다가 생크림 바르고 딸기 올리고.
와, 좋아, 좋아. 야, 벌써 맛있어.
잘라봐, 이거. 너 잘라.
응?
아닌가? 맞아, 맞아, 맞아.
저 이제 케이크가 나오래.
여기에 생크림.
아직 안 먹었어?
응. 어디? 여기.
괜찮아. 오독오독 씹히는 게 맛있겠네. 그럼 생크림이 원래 이런 느낌이야? 질감이?
너무 많이 했나 봐, 그치?
그런가?
괜찮아.
아, 너무 많이 이렇게 섞으면 안 돼?
그냥 분리 일어나잖아.
그게 뭐야? 볼링?
분리.
아, 볼링. 아, 그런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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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왜 이래, 왜 이래. 그대로 다시 덮어봐. 너무 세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오늘 야, 한주야, 오빠들이 케이크 먹으라고 왔나 보다.
어? 안 돼. 이 망한 걸?
너무 맛없게 생겼어. 어떡해. <laughs> 이렇게 많이 올린다고? 생크림을?
오빠들이 케이크 만든다고 케이크 먹으러 왔나 보다.
아니, 이거 아니야?
이쁘게 만들어.
그럼 우리 안 먹어야지. 우리 사진만 찍어야겠다.
그거 이걸로 해.
뭐?
칼로.
어?
아니, 전문가들한테 안 봤어?
아.
이런 것도? 안 보고 지금 하는 거야?
응, 우리 이거 야매야. 우와, 우와.
그러니까
오, 오, 오. 대박. 오. 근데 여긴 이렇게 이쁘게 올릴 필요가 없는데?
이렇게 하고 옆에 돌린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망해가지고 소생을 하러 파리바게뜨로 갑니다. 아, 진짜 어이없어. 처음부터 파리바게뜨에서 사면 좀 좋았을걸. 그래서 파리바게뜨에 가서 좀 사고 이럴 거예요. 일로 와야 돼, 너가.
너무 추워.
저희는 지금 가고, 아, 추워. 가고 있어요. 추워요.
뛰면 안 돼? 너무 추운데?
나도 모자 쓸게요.
너무 추워요, 여러분.
맞아요. 저 숨 시렵고 귀 시렵고 다 해요. 해도 돼요. 그게 더 맛있고 그게 더 개이득이에요.
사놓는 게 더 맛있고 더 싸요.
무서워.
근데
무서워. 누구야?
아,
<laughs> 누가 이거 변성기 아는 목소리가 나왔는데 갑자기 내 이러니까 무서워요. 빠둠 빠두비두바. 얘 짤주머니 딴, 내 짤주머니 이거 딴다. 이 정도? 케이크를 넣어볼게요, 여러분. 어떻게 넣어?
우와.
어떻게 넣어?
와.
이것이 문제다.
일장막.
이 상태로 얘 덮은 다음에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다시 뒤집자. 그럼 확실히 잘 말릴 거야. 아니, 막 하지 말라고, 니. 아니, 막 하지 말라고.
막 가는 거 아니야.
불안불안해.
여기도 해줘. 야야야. 응, 됐어, 됐어.
이거 다 썼어, 이거.
응, 돼?
왜?
못 발린 부분이 좀 많아.
괜찮아. 잘할 수 있어.
안 흘렸으면 큰일 날 뻔했네. 여기 해줘, 여기. 어? 여기도 해줘. 여기.
벌써 됐어요. 예쁘다.
왜 예뻐?
응.
응.
생각보다 예쁜데?
몇 년생이 여기서 내 카드.
2020, 2020 그죠?
응.
이 색깔로 쓸까?
응.
무슨 색깔 쓸까?
그거.
이거.
왜 쑥 잘리지? 얘 한번 꺼내볼까?
이거 비었나? 속에 빈 거 아니야?
옆에 괜찮아.
어, 빨리 접시 갖고 와서 빨리 좀, 걷어놔. 아니, 그 옆에도 놓으면 되겠네. 무슨 소리다. 결국은.
어, 옆에 예쁜데?
그러니까 먹어볼까?
이거 편의점에서 파는 딸기 샌드위치 같은데?
양말이네.
아, 나 먹기 싫어, <laughs> 솔직히.